안녕하세요. 춘봉티비입니다. 요즘 한가합니다. 이렇게 농땡이도 피워보고 커피 한잔하는 여유가 생겨버렸습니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또 바람 살랑살랑 부니까 모토캠핑 가고 싶고 라이딩 가고 싶고 막 그러지만 돈 못 벌고 놀러가면 안 되겠죠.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이맘때쯤 되면 비수기 어쩌고 하잖아요. 투덜대는 분들 많아졌어요. 옆에서 귀 아프게 들릴 정도인데 진짜 소신 있게 말씀드리자면 어차피 때려칠 거면 조용히 그냥 떠나십시오. 벌써부터 한두 명씩 나가고 있습니다. 안 되겠다 싶은 거겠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차피 때려칠 거면 조용히 제발 좀 나가주세요. 더 나가줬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때마다 몇 번 보고 안 볼 분들 수두룩한데요 뭐. 저도 영원으로 시작해서 지사 차린 지 한 달 되어 가는데 아직 가맹점 영업은 안 하고 있어요. 기사 한두 명쯤 더 구해지고 다시 좀 바빠지면 그때 좀 움직일까 합니다. 급해서 좋을 것 없다 생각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항상 투덜거리는 삼백육십오 일 듣는 비수기의 기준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기사 많으면 비수기, 날씨 좋으면 비수기, 봄 되면 비수기, 가을 되면 비수기, 가맹점수 적으면 비수기, 내가 안 타면 비수기, 콜 가리면 비수기, 축제 시작하면 비수기, 명절 끝나면 비수기, 손님이 돈 떨어지면 비수기, 비 안 오면 비수기, 눈 안 오면 비수기, 안 추우면 비수기, 안 더우면 비수기, 놀러가면 비수기. 아주 끝도 없죠. 비수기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럼 성수기는 언제냐고요? 기사 없으면 비수기, 날씨 나쁘면 성수기, 더럽게 더우면 성수기, 더럽게 추우면 성수기, 가맹점수 많으면 성수기, 월급날 다가오면 성수기, 비 오면 개성수기, 눈 오면 개성수기. 많죠? 그냥 진득하니 하면 이 많은 성수기와 비수기가 번갈아가면서 트위스트를 칠 텐데 세상살이 다 비슷하지 않나요? 오르락 내리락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이게 항상 똑같다는 거겠죠. 물론 예외는 있죠. 그 예가 쿠팡이랑 배민원이랑 그 몹쓸 전염병이겠지만 배달이 망할 것 같나요? 우리나라 특성상 배달은 망하기 어렵습니다. 요즘 포장해서 사 먹는다고요? 물론 전보다는 그렇겠죠. 비바람 불고 태풍 불고 눈 오고 개 춥고 장마에다가 졸려 죽겠고 피곤하고 혼자 사는데 장 못 보고 원룸에서 고기 구워 먹기 힘들고 간만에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싶고 치킨, 피자, 족발 집에서 해 먹기 힘들고 삼 보 이상 가면 바로 차로 다니는 분들 많습니다. 밀키트, 피자, 족발, 뭐 치킨, 밀키트도 있는데 그거 뭐 계속 먹으면 물리지 않나요? 제가 지금 그러고 있는데. 배달료 비싸다고요?
택배처럼 한 트럭에 한 삼십 개 묶어서 배달하면 택배비 삼천 원에 맞춰줄 수는 있겠네요. 요즘 시급 만원 시대에 오 년 넘게 가격 변동 없다가 올리니까 빽 하고, 단건 배달 원해서 했더니 개비싸 빽 하고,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 담배 하나 시-, 사러 가는데도 귀찮은데 배고파 죽겠는데 걸어서 포장받아오는 사람 과연 많을까요? 배달은 안 망하니까 괜히 그러지들 마시고 성수기 비수기 따지자면 그 기준은 무의미합니다. 월급도 매 월마다 성과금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영업하는 분들도 항상 잘 팔리는 것도 아니고 장사도 시즌이 있고 심지어 야구도 시즌이 있죠. 그냥 별다를 거 없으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요. 제발 빨리 그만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지 않으면 그만둬야죠. 전투콜 하는 것보다 콜 많아서 힘든 게 더 좋은 춘봉입니다. 딴 일 찾아보시고요. 어느 정도 나이 차면 투잡으로 뛸만한 것도 한정적입니다. 기껏해야 노가다, 택배, 대리운전, 퀵 뭐 이런 건데 일 끝나고 힘든데 택배 가능하시겠어요? 노가다 새벽부터 일하고 그거 가능하시겠어요? 그런다고 나이는 찼는데 호프집 알바가 가능할까요? 젊은 친구들 쓰겠죠? 편의점 가능할까요? 셀프 주유소로 바뀐 주유소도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존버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